이 세절 어쩌실 거죠? 경찰에 신고하실 건가요? 아니, 그러니까, 이런 훌륭한 음악을 탄생시켜주는데. 파우스트는 악마에게 영혼을 팔고, 모차르트는 죽음으로 레퀴엄을 완성했어. 뭘 망설이고 있는 거야? 설마 그런 감옥 없이 음악을 하겠다고 덤비는 건 아니겠지? 작곡가에게 곡을 못 쓰는 거보다. The um... 첨법을 만든다 창조와 단종 올림과 내림 너만의 음악을 만든다 내가 도와줄게 너의 음악을 위해서 어렵지 않아 세상은 처리하지 못하는 그런 쓰레기들이 정말 많거든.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존재야 네 음악적 n g 이 h i s I'm d o 니까 세상 어디에도 없 doing this. i 면 d o i n 이 this. I'm d o 피 n g t h 하지만 모든 계획은 완벽하니까